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 일듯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로마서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의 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직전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로마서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가 왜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인간의 불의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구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인간의 불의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는 인간의 불의한 모습이 목록처럼 나열되어 있습니다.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이렇게 악덕 목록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의 불의는 부정할 수 없는 우리의 현실이죠. 우리의 삶에 이런 것들이 없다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과거에 어떤 마을을 지나다 보면 범죄 없는 마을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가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마을은 범죄가 없는 마을일까요? 글쎄요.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범죄는 없을 수 있겠지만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마음에도 과연 범죄가 없을까요? 그럴 리가 없죠. 죄는 인간의 실존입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악덕의 목록은 전혀 과장된 것이 없죠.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니까요. 그렇다면 왜 이런 인간의 불의가 우리의 현실이 되었을까요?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아니요. 오늘 말씀은 처음부터 그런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 당신의 마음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부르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지녔기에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떤 것을 기뻐하시는지 또 어떤 것을 싫어하시는지 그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지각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둘러싼 모든 환경 안에도 당신을 알아볼 수 있는 무언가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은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연의 모든 만물들을 보면 그것을 만드신 창조주의 능력과 신비로움을 느낄 수 있죠. 정리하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도 또 자연 환경 안에도 하나님을 지각할 수 있는 것들을 넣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고 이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이라는 것을 감각할 수 있는 것이죠. 그저 우리는 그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그런데 어디서부터 틀어지기 시작한 것일까요? 이십일 절 말씀이 그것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바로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했죠. 정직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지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와 찬양으로 이어져야 하죠. 물론 처음에는 그랬겠죠. 그러나 언젠가부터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했을 겁니다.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밀어내고 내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나의 노력, 나의 공로, 나의 의가 내가 자랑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의 성장 과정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일과 같습니다. 우리도 어렸을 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 겸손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몸에 힘이 생기고 지력이 생기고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기고 자기의 삶을 스스로 지탱할 수 있는 물질을 얻기 시작하면서 달라지기 시작하죠.
내 자신이 무척 대견스러워집니다. 모든 것을 내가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죠. 그러면서 점점 나의 삶에서 하나님을 밀어내게 되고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서 스스로 숭배의 대상이 됩니다. 인류는 인간의 성장 과정과 똑같은 과정을 거쳐오게 되는데요. 우상 숭배는 욕망을 숭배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욕망하는 것을 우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에 불과하죠. 나의 욕망의 투사가 곧 우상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상 숭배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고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는 한없는 내리막길을 내달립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창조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욕망의 극단, 쾌락의 극단으로 치닫게 되죠. 급기야 하나님의 창조의 순리대로가 아니라 역리로 남자가 남자를, 여자가 여자를 탐하는 극단의 쾌락의 나락으로 한없이 추락해가고 있죠. 서로가 그렇게 극단의 이기적인 쾌락만을 추구한 결과가 결국 어떻게 나타나나요? 그 결과 온갖 더러운 악을 생산해내고 우리에게서 나간 그 악은 어느 순간 뒤를 돌아서 역으로 우리를 공격해 들어오죠. 인간은 자기가 생산해낸 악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여전히 있는 그 악덕의 목록들이 바로 우리가 처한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죠. 결국 이 모든 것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인간이 자신의 욕망을 숭배하기 위해 하나님을 떠난 결과입니다. 결코 하나님이 내리신 진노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 결과가 우리의 삶을 참혹한 불의의 늪으로 빠져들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영화롭게 하지도 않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멈추어버린 인간이 스스로 그린 자화상이 바로 이러한 악의 현실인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다시 모든 것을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인간의 불의를 대신할 하나님의 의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하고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 자신에게 영광을 돌렸던 그 허무한 삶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로 그 영광을 돌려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회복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틀어진 그 자리가 다시 시작해야 할 자리입니다. 만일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도 뭔가 틀어진 자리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다시 예배를 시작해야 합니다. 예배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드리기 시작할 때 분명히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불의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정결케 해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 회복의 자리로 초대하시기 위해 주님이 기꺼이 죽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다시는 나의 욕망의 숭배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저의 모든 순간순간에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저의 삶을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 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